Gospodin s vama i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vi, gospodine. U ono vrijeme majka Isusova i braća njegova htjedoše doše k njemu, ali ne mogoše do njega zbog mnoštva. Javiše mu, majka tvoja i braća tvoja stoje vani, i želete vidjeti, a On im odgovori, majka moja, braća moja, ovi su koji riječ Božiju slušaju i vrše. Riječ gospodnja slava. vi Kriste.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라라고 하는 것이 청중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핵심적인 말씀이었습니다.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 어떻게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할지 가르쳐 주십니다. 모든 약들을 우리가 복용하기 전에는 항상 복용 방법을 읽어야 하는 것처럼 하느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하느님의 말씀은 듣고 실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누구든지 이렇게 하느님의 말씀을 쉽게 건성으로 듣다 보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한쪽 귀로 들어갔다가 한쪽 귀로 흘러나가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느님의 말씀 곁에 다가가고자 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결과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삶 안에서 실천하려고 노력하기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치 있는 방법이죠 즉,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나에게 거기에 관한 자산으로 돌아옵니다. 내 삶의 영역에 다양한 곳에서 하느님의 그 말씀이 속속들이 스며듭니다. 내 삶의 세포라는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므로서 내가 날마다 살아가는 일상의 사건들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과 함께 살고 또 이러한 사건들 속에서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게 되고 하느님 관점에서 생각하고 또 잘못된 길이 무엇인지 이 세상에서 나에게 제공하는 그 길들이 바른지 나쁜지 판단할 줄 알게 됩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함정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대로 식별할 수 있게 하고 또 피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늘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도 가르쳐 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가르쳐 줍니다. 사람과 하느님과의 관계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할 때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서 영원한 충만한 삶으로 가는 데 요소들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것은 지혜소에서 언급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듣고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과 기도와 하느님의 말씀을 경청하는데 매우 소극적입니다. 매우 구두쇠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다른 것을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위해서는 시간이 있지만 하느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은 없다고 합니다. 여러 다양한 곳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삶, 하느님을 만그 시간은 아주 형식적으로만 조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적으로 굉장히 하급적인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들 안에는 지나치게 많은 세상의 것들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 시간을 드릴 수 없도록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들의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이런 소모전 속에 읽다 보면 우리들은 하느님을 위한 시간이나 기도나 하느님의 말씀을 결코 정할 만한 힘이 없습니다. 또 남들을 위해서 줄 것도 없습니다. 그저 공허합니다. 그리고 계속 세상의 것들에 끌려다니다 보면 지쳐버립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제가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한 세 번째 방법은 경청하기를 배우는 것입니다. 현대는 바로 이러한 가치, 즉, 듣기라는 가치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를 들어주지 못합니다. 제대로 듣지 못합니다. 이 사회에서 서로가 말을 하려고 하지, 듣는 자세를 취하는 사람은 극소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듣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이것 태도들 예를 들어서 어떤 가치 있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혹은 같이 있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가치가 없는 것에 관해서는 입을 다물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즉 누군가가 계속 말을 합니다 시간을 주지 않고 말을 합니다 똑똑한 사람이 그게 맞아 틀려라는 말을 하기도 전에 끊임없이 말을 합니다. 끊임없이 말을 합니다. 우리들의 가장 큰 위기는 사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계속 공개적으로 얘기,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있습니다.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더큰 위기는 그런 사람들의 말, 공개적으로 말하는 문제들을 들어줄 만한 사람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고통, 문제, 십자가, 난관, 어려움들 나에게 어떤 중압감을 주는 이런 남의 문제들을 듣기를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돈을 내고 살아도. 자신들의 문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심리치료사들이고 정신과 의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에는 정신과 의사다나 심리치료사들이라는 직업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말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말을 함으로써 자신을 도와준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한 사람이 치유될 수 있는데도 말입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떤 부분이 잘못되어가고 있는지 누군가가 이야기를 할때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는 치유됩니다. 자, 우리 하느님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나요? 말씀드린 대로 현대는 듣는데. 위기를 겪고 있는데 자기 자신을 듣는데 위기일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자기 자신을 듣고 싶어하지 않고 보고 싶어하지 않고 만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을 만나고 싶어하지 않고 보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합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을 보고 싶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쪽 저쪽으로 뛰어다닙니다. 동분서주합니다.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자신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할 일이 없어도 사람들은 동분서주합니다. 끊임없이 어떤 책임을 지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써 자기 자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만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늘 바쁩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 자아로부터 늘 도망쳐 다닙니다. 이런 모습은 인간이 자기자신, 자로부터, 아 피하면 피할 수록 자기자신을, 잃어버립니다 사람들은 시간을 내고, 즉, 조용한 곳에서 혼자 남아서 참으로 한 발을 내딛기 위해서 참으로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 참 책임을 느끼기 위해서 조용한 곳에 머물면서 생각할 줄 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듣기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내 자신을 들을 줄 알아야만 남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항상 듣기, 즉 하느님의 말씀 듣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자신을 듣지 못한다면 남을 들을 수도 없고 남을 듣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충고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 전에 먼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하느님으로부터 충원을 듣지 못한다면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충고할 입장이 되지 못합니다. 또내 자신을 만나지 못하고 내 자신이 누구인지 내삶 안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보지 못한다면 그 하느님의 말씀이 내 삶의 희망이 되지 못한다면 나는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혹은 내 자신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슬라브코 마르바리치 신부님께서는 어둠은 어둠과 싸우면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어둠에 빛을 가져다 주면서 어둠이 물러간다라고 했습니다. 거둠 그 속에 우리 빛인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길을 비춰줍니다. 우리들의 길에 힘을 줍니다. 모든 것이 잘될 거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 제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기만 네 번째 방법은. 매일 일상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과의 관계입니다 t sure if you are not sure if you are not sure if you are not sure if y 이끌어갑니다. 나를 격려합니다. 나를 자극합니다. 그 말씀을 실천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계속 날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이 말씀을 제발 좀 실천하고 싶어. 라는 열망에 불타오르게 만듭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가 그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거룩한 미사 중에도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미사에 참여합니다. 미사 중에 하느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미사가 끝난 뒤에 집으로 돌아가면 성당에 들어올 때랑 똑같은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그들 를 터치하지 못했고 그들을 변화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지리온 혜 사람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사가 사람을 바꾸지 못한다면 미사를 거행하는 미사에 참여하는 방법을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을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기와 그것을 실천하기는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몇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씀을 실천하도록 노력해봅시다. 하느님의 말씀 듣기를 하면서 오늘 우리는 잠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이 정말 우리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희망을 담아 주어서 그 말씀을 실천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생겨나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는 이 자문에서 10가지의 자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연결되어 있는 것 같지 않지만 보이자는 잠정적인 연결 관계가 있습니다. 사람의 길이 제 눈에는 모두 바르게 보여도 마음을 살피는 분은 주님이시다라고 했습니다. 자문은 두 부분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정의입니다. 두 번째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혹은 정의, 정의를 하고 확인시켜 줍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은 반대적인 방법으로 반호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모든 길이 바르게 보입니다. 즉 인간의 눈에는 바르게 보이지만 그 마음을 살피는 것은 주님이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어떤 결론을 보았을 때그 결론을 바탕으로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구성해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결론이 가끔씩은 하느님을 경우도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바르신 분이시라면 이러한 일들이 세상에서 일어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예는 즉 인간의 눈 자기 자신의 눈에는 바르게 보여도 보입니다. 즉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겠지만 나는 부당한 방법도 사용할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자몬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 중에 아카무로 아카무로 이익을 얻은 사람들 속임수 혀로 보화를 장만함은 죽음을 찾는 자들의 덧없는 환상이라고 했습니다 하느님만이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하느님만이 아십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분만이 심판관으로서 인간과 인간의 활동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느님께서 유일하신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면 그외 모든 심판은 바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심판만이 바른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을 보시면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심판만이 의롭습니다. 하느님만이 인간의 마음을 바르게 보실 줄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느님만이 인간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유일하게 그분만이 아십니다. 이 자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을 판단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물론 우리들 안에 그 사람이 잘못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간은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한 상황들이 사람들의 사고 방식을 만들어내고 그의 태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이 정결하다면, 그의 마음이 청결한데 자신이 하고 있었던 모든 그런 언행 때문에 고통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결한 마음으로 삶을 변화시키고 싶어 하면서 고통스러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인가 그 사람은 변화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언행을 통해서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보시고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자문의 말씀

악한 사람에 관해서 거만한 눈과 오만한 마음, 그리고 악인들의 개간지는 죄악일 뿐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들의 마음이 무엇인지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거만한 마음입니다. 사람은 정결한 마음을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거, 오만한 마음, 악한 마음을 지닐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런 마음. 바로 그런 마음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은 거만한 눈입니다. 그 뜻은 사람이 거만한 태도를 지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낫다고 행동하는 것이고 우쭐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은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의 개간지는 죄악이 됩니다. 그러한 악인들의 개간지가 깨끗한 사람들을 더럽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교만한 마음을 지닌 사람들. 오만한 마음을 지닌 사람들 그들이 이러한 어떤 독소를 세상에 확산시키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이것은 어쩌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상황은 아닐까 혹은 어둠 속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혹은 이 세상을 이끌어 가고 있는 세상의 지도자들이 그렇지는 않을까 그들이 혹시 악한 프로젝트를 지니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래서 그것을 세상에 확산시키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모든 것들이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잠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이런 사람들이 실제 한다고 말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에서 등장하는 또 다른 잠언의 말씀은 악한 아인의 영혼은 악만 갈망하고 그의 눈에는 재우 또 가엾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홉번째 자마는 구츠오파가지이오파케스트발리유레아기은아기의 집을 살피고 아기을 불행에 빠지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하느님과 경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느님의 판단이 이 세상을 이끌어갔습니다. 하느님의 그 판단, 하느님의 의로움은 의로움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느님의 의로움 앞에서 판단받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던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악에 빠지게 했었던 사람들도 하느님의 의로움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우리들의 일상 속에서 실천하도록 노력해 봅시다 곧 정결한 마음을 지니도록 노력해 봅시다 물론 악이 우리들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에 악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죄가 우리들에게 영향을 입혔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을 아시는 분은 하느님 밖에 안 계십니다 하느님 유일하신 그 하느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기준으로 판단하실 것입니다. 죄로부터 해방되도록 노력합시다. 우리들의 주님이 시, 주님께 자비를 청합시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중재 기도를 청합시다. 하느님의 위로움이 우리에게 도래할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멘.